KBO 최고의 우타자를 말한다면 여러분은 누가 떠오르시나요? 장종훈? 홍성흔? 박병호? 저는 대체 불가 이 응원가의 주인인 이 선수가 먼저 떠오릅니다. 프로 데뷔부터 지금까지 자신만의 큰 산을 만들어 온 사나이, 바로 최정 선수입니다. 최정 선수는 2005년 유신고를 졸업하고 SK 와이번스에 입단했는데요. 이미 유신고 시절부터 이영민 타격상을 수상하는 등 타격에서 뛰어난 성적을 보여 팬들의 많은 기대를 얻었던 선수였습니다. 2005년 SK에서 개인 통산 1호 홈런을 터뜨린 최정 선수는 이듬해인 2006년에는 주 포지션인 3루와 1루 등의 포지션에 나서면서 12홈런을 터뜨리기도 했습니다. 최정 선수는 당시 김재현, 이승엽, 김태균에 이어 네 번째로 10대 두 자릿수 홈런 기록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2007년 최정 선수는 김성근 감독의 지도하에 전설의 길로 발걸음을 내딛게 됩니다. 당시 최정 선수는 뛰어난 타격 재능과 파워로 주목받는 유망주였지만 가장 큰 문제는 바로 수비였습니다. 그렇게 최정 선수는 지옥훈련 캠프의 요주 인물로 꼽히게 되었고, 김성근 감독의 지옥훈련 하에 최정 선수는 180도 바뀌게 되었습니다. 향상된 수비력 속에 타격 재능도 뽐낸 최정 선수는 개인 첫 풀타임 시즌에 한국 시리즈 우승까지 함께하며 팀의 한 축으로 성장했습니다. 바로 다음 시즌 언더핸드 투수 상대 부진을 이겨내기 위해 스위치 히터로의 변신을 꾀했는데요. 개인 통산 첫 3할 타율을 기록하며 이제는 팀 우승의 주축이 된 것인데요. 한국 시리즈에서는 맹타를 휘두르며 역대 최연소 한국 시리즈 MVP에 등극하기도 했습니다. 이어 2009년 WBC 대표팀에도 차출되며 전성기를 구가하는가 했습니다. 하지만 처음으로 부상으로 인한 이탈과 부진을 겪으며 최정 선수는 더 단단해졌는데요. 악조건 속에서도 홈런 19개를 터뜨리며 타격 포텐을 일발장전한 최정 선수는 대망의 2010년 시즌을 맞이하게 됩니다. 2010년은 최정 선수가 호타 준족으로의 재능을 보여준 시즌이었습니다. 3할 20홈런 80타점으로 강타자의 상징과도 같은 성적을 올린 최정 선수는 한국 시리즈에서도 2차전 연타석 홈런 등 가을 DNA를 마음껏 뽐내며 다시 한번 우승의 중심에 섰습니다. 비록 아시안게임에서는 홈런으로 강한 임팩트를 보여준 강정호에게 3루 자리를 내주었지만 금메달을 따내면서 군면제 혜택까지 받는 등 최정 선수의 앞날은 창창했습니다. 2011 시즌 최정 선수는 공수에서 누구도 따라오지 못하는 최고의 3루수였습니다. 실책은 단 5개로 규정타석을 채운 3루수 중 최소 실책과 가장 뛰어난 수비율을 보여주었습니다. 더불어 통산 100홈런을 기록하면서 KBO 홈런 역사에 이름을 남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2012년 최정 선수는 팬들이 그렇게 고대하던 20홈런 20도루를 SK 와이번스 최초로 기록하는 등 리그 최고의 3루수로 군림합니다. 아쉽게도 홈런왕에는 실패했지만 이때부터 최정 와이번스라 불리는 등 최정 선수가 없는 SK는 떠올릴 수 없는 주축이 되어 있었습니다. 2013년에도 최정 선수는 팀 내 타격 부문에서 도루를 제외한 전 부문 1위와 개인 통산 두 번째 20-20 클럽 가입까지 그야말로 질풍가도를 달리고 있었습니다. 다만 FA를 앞둔 2014 시즌 최정 선수는 부상으로 장기간 엔트리에서 이탈하는 등 팀이 필요로 하는 상황에 출전하지 못하는 모습으로 아쉬움이 가득한 시즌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시즌 종료 직후 4년 총액 86억 원에 SK 와이번스 잔류를 결정하며 팬들은 모두 환호했습니다. 하지만 FA 첫 해인 2015 시즌은 2014년의 연장선이라 봐도 될 만큼 잔부상에 시달리면서 17홈런으로 시즌을 마무리했었습니다. 절치부심한 2016년 최정 선수는 다시 본래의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지만 부진할 때는 한없이 부진에 빠지며 팬들을 롤러코스터에 태웠는데요. 7월 김용희 감독에게 크게 혼이 난 최정 선수는 이후 완전 다른 모습으로 경기에 나섭니다. 7월에만 홈런 9개를 기록한 최정 선수는 올스타 브레이크 직후 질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2016년 프로야구 최종전 전병두 선수의 은퇴 경기가 있던 그날 최정 선수는 SK 와이번스 역사상 토종 타자 최초의 40홈런과 100타점, 100득점을 동시에 달성하며 팀 역사상 두 번째 홈런왕, 개인 통산 첫 홈런왕에 등극했습니다. 2017년 드디어 거포 본능을 마음껏 뽐내기 시작합니다. 한 경기 4홈런 등 홈런으로는 그 누구도 쫓아올 수 없는 압도적인 모습이었는데요. 하지만 왜 또 이렇게 부진은 갑작스럽게 찾아오는 걸까요? 2018 시즌의 최정 선수는 극악의 부진에 빠지면서 최악의 성적을 남겼습니다. 하지만 최정 선수의 홈런은 모두가 포기하는 그때 팀을 끌어올렸습니다. 플레이오프 3차전부터 이어진 최정 선수의 부진은 한국 시리즈 6차전까지도 이어졌는데요. 최정 선수가 SK 역사로 남은 건 결국 시즌의 모습만은 아니었죠. 무려 2008년 한국 시리즈 최연소 MVP에 빛나는 전설이었으니까요.
9회 말 최정 선수의 동점 홈런을 기점으로 분위기는 와이번스로 넘어왔고 모두가 아시다시피 2018년 한국 시리즈의 우승이라는 가을의 전설을 남기게 되었습니다. 시즌 종료 후 최정 선수는 다시 찾아온 FA에서 6년 106억에 계약하며 사실상 종신 와이번스를 확정지었습니다. 2019년에는 로맥 선수와 29개 홈런을 기록하며 팀의 타선을 이끌었습니다만 시즌 막판 팀의 부진으로 우승에 실패하는 등 팀 전체로는 아쉬운 한 해였습니다. 그리고 주장을 맡게 된 2020년 시즌, 팀은 투타 밸런스가 맞지 않으면서 다시금 최정 와이번스를 이끌었고 후반기에는 로맥 선수가 힘을 보태며 최하위를 면하기 위해 처절한 사투를 펼쳤습니다. 2021년 시즌을 맞이했고 SSG 랜더스로 개명된 팀에서 자신의 역사를 묵묵히 써내려갔습니다. 그리고 최정 선수는 한국 프로야구 두 번째이자 우타자로는 최초로 400홈런을 기록했습니다. SK 와이번스에 입단해 첫 홈런을 시작으로 최정 선수의 역사는 시작되었고 2021년 10월 19일 광주에서 현시대 최고의 우타 거포 최정 선수의 400홈런이 기록되었습니다. 이전의 사람들은 이만수, 장종훈, 그리고 이승엽의 시대에 살았다면 우리는 최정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